안녕하십니까. 저 chem 가르치는 남자 Fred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 Day 3 이 free response를 풀 건데요. 오늘 푸는 이 Day 3는 아무래도 전에 풀었던 Day 2만 확실하게 잘 정리를 했다면 의외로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테스트였을 겁니다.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우리가 완벽하게 잘 풀 수 있는 전체 세트, 아, 나는 이 Day 3에 있는 이 free response set은 완벽하게 다 잘 풀 수 있어 라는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된다. 그래서 그렇게 느낌이 와, 이 테스트는 내가 완전히 다 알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 테스트의 수가 두 개가 늘어나고 세 개가 늘어나서 우리가 이 book 1, Day 1부터 Day 6까지가 완벽히 아, 이 책 하나는 완벽하게 내가 다 알아 라는 느낌이 들면 적어도 이제 다음 책을 푸는 게 그렇게까지 두렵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거고, 그 순서들 다 이제 생각을 해서 이렇게 테스트 배열을 해 놓은 겁니다. 해 놓은 거니까 잘 푸시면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고요. 자, 저번과는 약간 카메라 세팅을 좀 바꿨죠. 그죠? 얼굴이 너무 커서 부담스럽다, 뭐 이런 사람들도 좀 있었고, 그다음에 대머리 아니냐, 왜 꼭 모자를 쓰고 있냐 라는 이야기도 좀 있어서 예, 좀 약간 이 세팅을 좀 바꿔봤어요. 예, 대머리 아닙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Day 3 이제 문제풀이를 시작하죠. 자, 1번 문제는 acid base 문제입니다. 자, acid base 문제는 뭐 좀 공부가 어느 정도 됐다, 이제 중급이 됐다, 나는 이제 4점 정도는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라는 학생들에게는 실은 acid base 문제는 쉬운 문제 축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나오는 것이 굉장히 뻔해요. 맨날 물어보는 것도 뻔하고 하는 일도 뻔합니다. 그래서 어렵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weak acid, 자, 1번부터 보죠. 이렇게 HF라는 weak acid가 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dissociate 되는 리액션이 써 있네요. 그쵸? 자, 저번에 내가 써놓은 걸 보고 약간 반성을 했지. 아, 좀 애들이 좀 알아볼 수 있게 최대한 간결하게 좀 필기를 좀 해줘야, 물론 이것들은 수업하고 같이 연동돼서 필기를 남겨놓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 공부를 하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을 수 있지만 적어도 최대한 너희들이 좀 깔끔하게 알아볼 수 있게 좀 깨끗하게 써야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좀 그래 보려고 애를 씁니다. 자, 요 문제는 쉬운 문제라 역시 따로 빼서 문제를 쓸 것까지는 없을 것 같고 여기 빈 자리들에 차곡차곡 다 쓰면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자, 1번 보죠. 자, 그래서 이 HF라는 weak acid. 자, 우선 얘 보는 순간 바로 weak이라는 건 알아야 되죠. 자, 이거는 요 문제랑은 크게 상관이 없는 거지만, 자, 미리 이것도 그냥 팁으로 얘기를 해주자면, 자, HF는 hydrofluoric acid, weak acid입니다. 얘만 우리는 weak acid라고 분류를 해요. 얘를 지난 다음부터 HCl은, HBr은, HI는 다 우리는 strong acid로 분류를 합니다.
요것도 우리가 상식으로 꼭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요 HCl, Br, I 저쪽으로 갈수록 요 acid의 strength가 더 stronger해진다. 왜냐라고 물어보면 이 H 플러스를 잡고 있는 저 Cl-, Br-, I-들의 attraction이 더 weaker해지니까. 그러니까 요 I-는 요 네 마리 중에서 가장 radius가 큽니다. 가장 radius가 크니까 얘에게서 H 플러스를 떼어내는 게 쉽겠죠. 그러니까 I-가 H 플러스를 잡아당기는 attraction이 굉장히 약하다. 그러니까 물에 들어가면 easily H 플러스를 내놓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HI가 가장 strong한 acid, H 플러스를 많이 만들어내는 acid를 strong acid라고 하니까 이 HI가 가장 strong한 acid가 된다라고 하는 이 논리 구조를 물어보는 문제들이 당연히 APFRQ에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 꼭 확인을 하고 지나가야 될 겁니다. 자, 뭐 이거는 이 문제랑은 직접적인 상관은 없는 거였고요. 자, HF가 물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지금 요 H3O 플러스랑 F 마이너스로 이제 뜯어졌죠. 간단히 말하면 요 HF가 물에게 뭘 준 거죠? 요렇게 해서 이쪽으로 뭐가 건너간 거죠? H 플러스. 자, 요거 proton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그쵸? Proton을 건네준 거다. H 그래서 얘는 HF는 F 마이너스가 되고 자, H2O는 자, 얘가 그래서 acid고요. 얘는 걔의 conjugate base죠. 그쵸? 그리고 당연히 얘는 base고요. H 플러스를 받았으니까 요 H3O 플러스는 이 base의 conjugate acid가 될 겁니다. 이렇게 이것들을 물어보는 문제들도 당연히 multiple 혹은 free response에서 언제나 많이 물어보는 컨셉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단순히 이 문제를 풀기, 우리가 내일 당장 시험을 보고 이 문제가 내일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이 문제를 통해서 해야 될 공부들을 당연히 기본적인 건 확인을 하고 지나가야겠죠. 자, 이렇게 리액션에서 기본적인 아이들을 확인을 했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 Ka 값이 주어져 있네요. 자, 이 Ka 값 어떻게 구해지죠? 저 여기서의 HF가 물에 녹는 reaction의 equilibrium constant를 Ka, acid dissociation constant라고 하고 자, 요거는 equilibrium에 도달했을 때 HF랑 그 다음 H3O 플러스 그리고 F 마이너스 얘네들의 concentration의 곱으로 나타내어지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표현됩니다. 당연하지만 H2 liquid는 equilibrium expression에 포함되지 않아요. 그렇죠? 뭐 요 정도는 당연히 알고 있겠지. 그치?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게 acid base 문제야. 그리고 자, 이제 이건 중요한 팁인데 좀 잘 집중해서 봐야 돼요. Ka 값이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죠. Ka 값이 나오는 문제면 언제나 이 weak acid가 물에 들어갔을 때 pH 혹은 H 플러스의 concentration을 안 물어보는 문제면 이 value를 줄 리가 없어요. 무조건 물어본다는 거지. 근데 이거 나오면 내가 나랑 이제 lecture 수업을 했던 사람들은 자동으로 알고 있는 게 있어요. KA가 나온다. 그럼 이거 가지고 뭐 할 수 있냐? 자, 무조건 KA가 나오는 계산 문제가 나오면 이걸 쓰라고 합니다. KA는 X square over C.
이게 뭔데? 자, KA는 X square over C, C는 얘하고 똑같아요. 얘. C는 이 weak acid의 concentration입니다. 그리고 X는 뭔데? X는 뭔데? 라고 물어보면 이 X가 acid의 pH를 구하는데 가장 필요한 요 H3O plus의 concentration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저 X 값을 구해야 돼요. 저 X 값은 아마도 이렇게 구해지게 되겠죠. Ka 곱하기 C에다가 square root를 씌운 값이 될 거고 이 값이 H plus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로그 X를 하게 되면 당연히 마이너스 로그 H plus가 되면서 그게 pH가 될 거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을 만나게 된다는 거죠. 항상 내가 까먹는, 내 머리가 필기를 가린다는 걸 자꾸 까먹어요. 그래서 이게 요 방식의 시스템을 내가 지금 뭐 몇 년 전부터 한 거면 이게 자연스럽게 몸에 뱄을 텐데 이렇게 지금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게 동영상 촬영만 한 15년을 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요 시스템으로 하고 있는 건 지금 몇 개월이 안 돼서 항상 헷갈립니다. 자, 어찌됐건 요렇게 쓰게 됩니다. 봐봐. KA라는 value가 나오고 이렇게 value가 주어지게 되면 너희는 바로 기계적으로 뭘 해야 된다? KA는 x square over C라는 걸 구해야 되고 너희는 이 식을 떠올려야 되고 그래서 요 x 값을 구해야 된다. 이 x가 뭔데? pH를 구하는데 가장 중요한 H plus의 concentration이니까. 그래서 거기다 마이너스 로그를 씌우게 되면 바로 pH가 나온다 라는 요 흐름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 있게 생각을 좀 정리를 해보고 연습을 해봐야 된다 라는 얘기예요. 언제나 이야기하지만 지금 sub question들을 보기 전에 이렇게 리액션이 주어져 있면 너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너희가 문제를 보기 전에 기본적으로 떠올려야 될 것들에 대한 정리들을 지금 해주고 있죠. 그렇죠? 우리는 아직 문제를 읽어보지도 않았어요. 지금 딱 요 reaction equation 하나 본 거야, 지금. 그치? 요 한 줄 본 거야. 그리고 KA 값 얼마인지 봤고. 근데 지금 이거 요 내용을 가지고 이 정도는 먼저 정리를 해놓고 시작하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나면 문제에서 아마 물어보는 게 있겠죠. 지금 내가 구한 것들 중에. 자, 우선 equilibrium expression을 구하라고 합니다. 그쵸? Equilibrium constant expression, 요 expression 구하라고 하면 자, 이미 구한 거죠. 이거죠. 이런 건 보통 물어보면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요게 A가 됩니다. 그쵸? 뭐 당연히 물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H3O plus의 concentration을 물어보네요. 자, 여기 0.4 molarity HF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값이 뭐가 되겠어요? 자, 요 값이 바로 아까 내가 얘기했던 C가 되는 거죠. 그쵸? 이게 C가 되는 거고 KA는 X square over C에서 요 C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 X가 구하면 되는 거네요. 그쵸? 이 X가 H plus고 자, H 플러스의 aqueous면 우리는 봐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거, H 플러스를 물에다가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물속에 있는 H 플러스랑 coordinate covalent bond라서 붙어버려요. 그래서 뭐가 된다? H3O 플러스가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적어도 acid base theory에서는 이 둘을 같은 거라고 이해하면 편할 거라는 거죠. 너희가 H3O 플러스를 보거나 H 플러스를 보거나 하면 아, 이 둘은 똑같은 아이구나. Hydrogen ion이 물에 녹아 있으면 이건 hydronium이라고 불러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구나. 이게 자동으로 떠오를 수 있어야 된다. 역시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를 내가 그래서 문제를 한 번 풀고 한 번 답 맞추고 이렇게 지나가지 말고 두 번, 세 번을 꼭 봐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문제를 보면 자동으로 너희가 먼저 떠올려야 되는 것들이 떠올라지려면 그게 그렇게 사람이 한 번 본다고 한 번 푼다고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잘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계속 반복적으로 풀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다시 한번 풀어보는 연습이라는 걸 꼭 해야 된다. 그걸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자, 어찌됐건 KA는 X square over C 이걸 써먹을 수 있는 상황이 왔네요. 그래서 X 값을 구하면 되는 거네요. 자, X 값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자, 구하면 되겠지. 여기 KA 곱하기 C에다가 square root를 씌우면 될 겁니다. 자, 편의상 요거 지우고요. 요거 지우고 나머지 여기다 정리해 줄게. 저 X 값을 구하면 될 건데 X는 KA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고요. 곱하기 C 얼마예요? 지금 0.4니까 0.4 molarity 집어넣고 여기다가 루트 씌우면 되는 거죠. 그쵸? 이렇게 해서 구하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답은 그러면 얼마라고 하면 될까요? 이거 계산을 내가 안 해봐서 하여튼 이렇게 하면 답이 나와요. 자, 요 weak acid의 요 H 플러스의 concentration 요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구해 놓고요. 그 다음 밑에 문제를 보죠. 자, 역시 내가 문제를 보기 전에 이 밑에 있는 CDE 이 문제들을 보기 전에 여기를 읽고선 너희가 떠오를 수 있는 오만 이야기들을 먼저 정리를 해야 된다 라고 언제나 우리 내가 지금 FRQ 지금 두 번째 풀어주지만 언제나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문제를 보기 전에 왜 이 상황을 주었는가에 대한 고민을 조금 좀 해봐야 된다. 왜 나한테 이걸 주었을까? 왜 HF랑 NaOH를 주었을까? 이 생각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런데 자, HF는 당연히 Ka 값이 굉장히 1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아까도 시작하면서 이야기했지만 weak acid예요. Weak acid에다가 뭘 넣고 있습니까? Weak acid에 지금 strong base인, 자, NaOH가 strong base라는 걸 모른다면 좀 곤란하죠. 그쵸? 자, weak acid에다 strong base를 투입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 솔루션은 무슨 솔루션이라고 봐야 된다고 얘기를 했죠. 이거 굉장히 multiple을 할 때도 free response 할 때도 많이 얘기했던 건데 뭐죠 이거? Weak acid에 strong base를 introducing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 솔루션은 뭐라고 봐야 된다?
Buffer solution이라고 봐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쵸? 그래서 buffer solution이니까 이 strong base가 투입된 만큼, 자, 이거 요거 투입된 strong base의 몰수가 뭐가 똑같죠? 사라진 weak acid의 사라진이라고 막 혹은 react한, react해서 다른 것으로 바뀐 거죠. 그렇죠? 사라진 weak acid의 몰수이고 이 사라진 weak acid의 몰수가 실은 사라진 게 아니라 그 weak acid의 늘어난 conjugate base의 몰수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지금 OH- 몰수가 얼마나 투입됐나를 볼까요? OH-가 0.4 molarity에 15ml. 자, molarity랑 볼륨 보면 무조건, 자, 배고픈데 치킨 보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것처럼 molarity랑 볼륨을 보면 무조건 곱해야 됩니다. 자, 곱하세요. 0.4 molarity에다가 얼마? 0.015리터. 자, 리터로 바꿔야 되는 건 알지, 그치? 몰래 볼륨을 리터로 바꿔야만 둘을 곱했을 때 몰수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곱해주면은 이 base의 몰수는 얼마 나오죠? 0.0060몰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0.0060몰의 base가 투입이 되었네요. 그러면 weak acid는 얼마만큼 사라져야 돼요? 역시 0.0060몰만큼 사라져야 되고 그게 사라진 게 아니라 실은 어떻게 된 거다? 그 weak acid의 conjugate base의 몰수일 거다. 늘어난. 근데 하나도 없었다면 뭐 0에서 요만큼 늘어난 거니까 결국 요 amount가 실제 존재하는 amount가 되겠죠. 자, 어찌됐건 0.0060몰 이렇게 적어줍니다. 이 뻔한 로직이 지금 너희가 buffer solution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근데 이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거든. 근데 자꾸 이거를 이해를 못하고 그때그때 그냥 외우고 지나가니까 요걸 써먹지를 못하더라. 그래서 문제를 풀라 그러면 항상 "선생님, buffer 너무 어려워요." 이런 소리를 하더라는 거지. 자, 요 개념을 이해를 했다면 자, 이제 weak acid의 몰수가 얼마만큼 있었는지를 확인을 해보죠. 자, weak acid가 얼마만큼 있었죠? 0.4 molarity 0.025네요. 0.40 molarity에다가 0.025 리터 이렇게 하게 되면 0.010 될 것 같죠. 그렇죠? 0.010 될 것 같습니다. 0.010 HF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0.010 몰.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상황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보죠. 그림도 예쁘게 우리가 요 선으로 그으면 자, 신기하네. 자, solution이 H, 우선 HF가 얼마만큼 있었죠? 0.010 몰만큼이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얼마만큼이 사라진 거예요? 투입된 양 얼마야? 0.006이지, 그치? 0.0060 몰만큼이 사라졌고요. 그게 사라진 게 아니라 실은 뭐다? Conjugate base로 바뀐 거다. 그러니까 그럼 얘 conjugate base F-죠? 자, 요렇게 0.0 하나도 없었으니까 0.0060 몰이 있겠지. 그러니까 얘는 0.01에서 0.006 빼니까 0.0040몰 남아있겠죠. 이게 끝이에요. 이 생각을 할 수만 있으면 APFRQ 적어도 buffer solution 문제는 전혀 어려울 게 없는 문제인데 이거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을 못 하더라는 게 문제지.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몰수 다 구했네요. 그쵸? 그러면 자, buffer solution이라고 딱 판단이 되는 순간 자동으로 같이 떠올라야 되는 식 하나 있죠. 그쵸? 내가 buffer면 무조건 이 식 쓰라고 했던 그것 뭐죠? Henderson Hasselbalch equation. 자, 이제 그거를 써놓고 여기다 어떻게 plugging을 하면 답이 나올지를 이야기해보죠. 자, 핸더슨식은 자, 모르면 앞에 찾아보면 되고 보통은 다 이 정도는 머리에 들어있으면 참 좋은 것. pKa 플러스 로그, 자, acid가 밑으로 들어가죠. HF 밑에는 conjugate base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 두 개의 위치에 molarity를 집어넣어도 되지만 molarity가 아니라 몰로 집어넣어도 상관없다고 저번 시간 끝날 때 뼈 빠지게 얘기를 해줬어요. 그쵸? 자, 몰로 어차피 리터 똑같지 않느냐. 지금 이 15ml, 25ml 집어넣으면 0.040 리터 total이니까 이 0.040 리터로 나누는 건 얘에게도 얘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니까 굳이 뭐하러 저거를 다시 0.04로 나눠서 molarity로 바꿀 필요가 있느냐 이 얘기죠. 그쵸? 자, 어찌됐건 이렇게 pH를 구하면 되는데 자, 보세요. 쉽게 먼저 쉬운 상황으로 먼저 한번 보자. pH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 Ka 값이랑 얘랑 얘랑 세 개 있어야 됩니다. Ka 값은 요 위에 문제에 당연히 써있죠. 그쵸? 여기 Ka 값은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이다라고 써 있습니다. Ka 값 오케이. 그 다음에 HF의 양 여기 0.004 있죠. 그쵸? 그 다음 F-의 양 0.006 있죠. 자, pH를 못 구할 리가 없죠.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문제. 그냥 식에다가 대입만 하면 되는 문제로 바뀌었죠. 그쵸? 그러면 이제 적용을 해주죠. 마이너스 로그 pKa는 마이너스 로그 KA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Ka 값, 자, 7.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승 더하기 로그, 자, 밑에 HF는 얼마 들어가야 돼요? 0.004 들어가고 여기 0.0040, 0.0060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간단히 말하면 4분의 6, 더 간단히 얘기하면 1.5죠. 그쵸? 로그 1.5를 집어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러면 pH의 value가 바로 나오고 끝나겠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pH를 구하면 됩니다. 어려운 거 전혀 없죠? 자, 지금 나 뭐 한 거야?
잘 봐봐. 나는 지금 역시 문제를 다 보지도 않았어. 그치? Weak acid에다가 strong base를 집어넣기 시작하니까 이거 buffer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얘 몰수 구했고 얘 몰수 구했고, 그쵸? 너무 너무 크네요, 얘가. 자, 얘 몰수 요거 가지고 구했고 얘 weak acid에 원래 있던 몰수 구했고요. 요걸 가지고 이렇게 지금 그림으로 바꿔서 HF가 0.0040몰 남아 있겠구나, F-는 0.006몰 있겠구나 바로 판단한 거예요. 그쵸? 자, 이제 물어보는 거 다 아마 여기 C, D, E에서 물어볼 문제들 다 정리가 되어 있을 것 같죠? 그쵸? 자, HF가 얼마나 몰 물어보죠? 몰인지 molarity인지 꼭 구별해야 돼요. 몰은 이미 구했으니까 여기서 구했죠? 0.0040몰 남아 있습니다. 라고 구하면 자, 이미 여기서 구한 답입니다. 그쵸? 두 번째. 자, 요번에는 몰이 아니라 molar concentration이에요. 그쵸? F-0.0060 몰이 남아있는데, 자, total volume 얼마라고 했어? 15ml, 25ml 더했으니까 0.040 리터로 나누어 주면 되겠죠? 그렇게 해주면 답이 molarity로 나올 거고요. 답 쓸 때는 항상 sig fig 4개까지 보고 네 번째 것을 올릴지 버릴지를 결정해서 3개를 써야 합니다. 그쵸? 어찌됐건 이렇게 정리해주면 답은 나옵니다. 답을 구하는 게 내가 할 일은 아니지, 그치? 이런 것들을 필요하면 그냥 계산기에 집어넣으면 돼요. 이걸 내가 풀어주는 게 너희의 역할은 아니다. 아니, 나의 역할은 아니라는 거죠. 그쵸? 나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문제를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에 대한 길을 알려주는 거지. 내가 이렇게 길을 다 알려준 다음에 요 숫자까지 제가 같이 구해볼까요? 막 여기다 TI 띄워놓고 막 숫자 집어넣고 이런 것을 하는 건 의미가 없는 행위다. 자, pH는 이미 구한 것 같죠? 그쵸? 요 구한 것 집어넣기만 하면 됩니다. 자, 너희들이 College Board에 있는 해설을 아마 내가 올려놓은 것들을 받게 되면 College Board에는 이렇게 안 풀어놓은 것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분명한 건 College Board에 써 있는 답들이 분명히 훨씬 더 어려워 보인다는 거야. 어려워, 실제로. 그 방식으로 이해를 하라고 하는 것보다 buffer니 지금 내가 나는 심플하게 얘기해 주잖아. buffer라고 나오면 무조건 뒤도 안 보고 뭐 써라? 핸더슨식 써야 된다. 버퍼 문제인데 핸더슨식을 안 쓰고도 풀 수 있는 문제라는 건 없어요. 그리고 핸더슨식으로 푸는 것보다 더 쉽게 풀어주는 사람도 절대 없어요. 무조건 buffer라고 인지가 되는 순간 weak에 strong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우리가 뭐 titration 실험 같은 거 weak acid에 strong base를 넣거나 weak base에 strong acid를 넣거나 weak에다가 strong을 introducing 하는 순간부터 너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이 solution은 buffer solution이다 라는 것과 그러니까 아, strong이 얼마만큼 들어가는지를 빨리 확인해 보자. 그 strong이 들어간 만큼 weak acid는 사라질 거고 그 weak acid가 사라진 만큼이 실은 그 weak acid의 conjugate base에 늘어난 양이다.
이것을 떠올리는 것만큼 중요한 일은 없어요. 이것만 있으면 나머지 다 풀 수 있어. 그 다음에 제발 문제를 풀 때 문제를 숫자로만 보지 말고 상황을 이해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솔루션의 그림을 그려놓고 아, 원래 HF가 얼마 있었는데 얼마만큼이 없어졌으니까 남은 건 얼마야. 이렇게 써보는 거. 이걸 그냥 계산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런 거 실은 더하기 빼기는 계산 문제 아니잖아. 이런 건 계산이 아니라 논리적인 판단에 관한 이야기죠. 그렇죠? 이런 류의 논리는 가능하면 눈으로 보면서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게 그냥 숫자만 막 집어넣어서 값을 구하는 것보다 훨씬 의미 있는 행위고, 그래야 공부한 것들이 오래 남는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자, 어찌 되었건 자, 이 acid base 문제, 저번보다는 확실히 필기가 좀 더 뭔가 깔끔해진 것 같죠. 그렇죠? 나름 고민을 좀 했어요. 너무 너저분한 것 같아서 살짝 고민을 좀 했지. 근데 역시 이것도 이렇게 다 써놓은 걸 한 번에 보면 좀 너저분해 보이는 느낌이 있긴 있죠. 그렇죠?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전보다는 좀 나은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리고 언제나 꼭 기억하세요. weak에 strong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 솔루션은 뭐다? Buffer solution이다. 그러면 자동으로 뭐가 떠올라야 된다? 자, 핸더슨 하셀바우 equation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요 식을 이렇게 쓰는 것. 그렇죠? 요 식을 이렇게 주어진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정리해 놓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그 전에 더 중요한 건 이거라고 했죠. 그렇죠? 투입된 strong base의 몰수만큼 weak acid는 사라지고 사라진 만큼 그 conjugate base로 바뀌게 된다 라는 저 논리를 여기서 다시 한번 연습하는 문제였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실제로 요즘의 APFRQ는 이렇게까지 단순하진 않다. 근데 물어보는 핵심 논리는 똑같아요. 언제나. 언제나 똑같고 핸더슨은 언제나 지금 내가 말한 것처럼 풀 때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가장 잘 풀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